용한수학의 용용이들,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. 2023년 용원고등학교 1학년 2학기 1차고사 대비 교과서 12번 문제. 이 원과 y축이 만나는 점이라고 했어요. 흔히 연립방정식이라 부르죠. y축이라는 건 x equal 0 직선이라 불렀지. 연립이라는 표현을 쓴단다. 그래서 x자리에 0을 대입해 보세요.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k equal 0이라는 식이 나와요. 이렇게 해서 k를 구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, 그래? 다른 건 몰라도 이 중심 좌표는 몇 콤마 몇이지? x끼리 묶어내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. 그렇게 y끼리 묶어내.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. 완전 제곱이 되고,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완전 제곱이 되네. 그래서 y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은 루트, 반지름은 뭐냐면 루트 5 마이너스, 아니 루트 4네요. 아, 이거 빼먹었다. 이거 마이너스 1. 그렇지. 5 플러스 k가 되나? 이렇게 쓰면 되었대요. 그래서 중심좌표 잘 봐봐. 중심좌표는 몇 콤마 몇? 2 콤마 마이너스 1이죠. 그렇네. 2 콤마 마이너스 1이에요. 맞나요? 그래. 그래, 대충만 그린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마이너스 1이니까. 아이고, 헷갈려라. 이렇게 되겠네. 뭐 쓰이든 안 쓰이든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. 괜찮지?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이 점이 2, y좌표, 이 점이 마이너스 1, 이렇게. 반지름은 루트 5 마이너스 k. 그때 만나는 점은, 아이고 잘못 그렸다. y축과 만나는 점인데, 그지? x축과 아니라. 자, 그래 놓고, 자, y축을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. 이 그림을 이해하시면 끝나요. 아, 이 점이 2, 마이너스 1, 반지름 루트 5 마이너스 k. 만나는 선분 AB 거리가 얼마? 6이라고 했으니까. 자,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. 내신을 넘어섭니다. 이건 오늘 수능에도 나올 수 있어요. 중심에서 현에 되는 수직의 발은, 그 현을 어떻게 하지? 2등분하지. 맞죠? 중심선은 현 AB를 수직 2등분 하잖아. 근데 반지름 길이가 주어져 있네. 이렇게 이게 반지름 R이에요. 그런데 센터 C에서 이 H까지 거리가 얼마예요? 선분 CH 거리는 바로 이 X좌표의 절대값과 같잖아. 2죠? 그리고 선분 AH 거리 얼마지?
선분 AB 거리의 절반이니까 6의 절반 3이 되겠네. 아하, 이 거리 3, 요 거리 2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아닐까? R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에 같다. 피타고라스 정리잖아. 직각삼각형. 맞아요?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? 그래서 R제곱은 제곱해주면 5-K는 9 더하기 4, 13이 되려면 K값은 마이너스 8. 이렇게 푸셔도 괜찮고요. 아마 학교 쌤들은 또 다른 답을 요구하실 거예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풀이긴 한데 잘 봐, 잘 봐, 잘 봐. 그래? 그러면 두 번째 풀이는 어떻게 쓸 거냐면 A점 좌표를 그냥 편의상 0,A로 잡아. B점 좌표를 편의상 0,B라 잡아. 그럼 선분 AB 거리는 6이라는 걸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이 점에서 여기까지 있죠? 이 거리가 얼마라고? 점과 점 사이 거리 루트 A제곱 더하기 아니죠, 아니죠. 0, 0이네요. X좌표는 둘 다 0이잖아. Y좌표는 A와 B니까 그래서 뭐 0제곱 더하기 A-B의 전체 제곱이 얼마? 6. 제곱 정리하면 A-B의 제곱은 36. 그런데 우리 요거 제일 처음에 요거 적었지? 이 녀석이 두 근이 얼마라고? 두 근에 이건 이 두 근과 이거의 A와 B가 같은 거잖아. 이 녀석이 두 근이 얼마라고? 바로 A와 B라는 걸 이해하시겠니? 이거라고요. 그러면 하나 확실한 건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? 근과 계수관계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2가 되는 거 알겠지? 두 근의 곱은 A분의 C, K가 노네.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이지. 자, 좌변 한번 봐봐봐. 곱셈 공식의 변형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AB 한 개 좌변과 같아지지. 이 녀석이 36. 여기 대입해버려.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니까 제곱하면 4 마이너스 A 곱 B는 K니까 4K는 36. 그래서 마이너스 4K는 32. 만족하는 K는 마이너스 8. 어때요? 답이 똑같이 나오죠? 개인적으로는 나는 첫 번째 풀이를 좋아합니다. 하지만 두 번째 풀이도 괜찮은 풀이지 않나. 2023년 용원고등학교 1학년 2학기 1차고사 대비 교과서 13번 문제입니다. 이 원은 사실 고정이잖아. 원 위에 있는 점들은 사실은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런데 자, 좌표 평면을 대충 정확히 그리세요. 그리고 이 직선은요, 얘도 고정이잖아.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오케이, 원과는 만나지는 않아요. 맞죠? 그래도 판단해 드릴게요. 왜 그런지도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어요.
만날 것 같이 보이진 않지만, 어? 그래? 여기 L 직선인 거야. 아니, 하여튼 고정인 거야. 자, 그럴 때 정사각형을 만드는데 정사각형 위에 있는 점은 BC고요. 맞죠? 서로 다른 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를 만들고 A는 원 위에 있다라고 했어요. 문제 읽으셨죠? 그래서 우선 원의 중심에서 그 원에 내린 수직의 발을 잠깐만 한번 내려볼게요. 자, 원의 중심에서 내렸단 말이에요. 이 수직의 발 H를 한다면 오케이. 우선 0,0에서 이 직선 L까지 이르는 거리. 자, 음함수는 한쪽을 다 몰아듭니다. x-y 마이너스 4루트 2 equal 0. D를 계산합니다. D는 루트 씌워주고 x 계수제곱 y 계수제곱분의 절대값 0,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4루트 2가 남네. 그래서 분모는 루트 2, 분자는 4루트 2, 약분하면 4가 되네. 반지름 길이는 2밖에 안 되잖아. 그래서 반지름 2보다 더 크거든. 그래서 만나지 않는 이런 그림이 맞아요. 그렇네. 그런데 만약에 A점 여기 있다 친다면 이게 제일 미니멈 점이거든. 여기에 맞춰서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을까? 여기 딱 맞춰가지고 정사각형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? 어때요? 이게 제일 작은 정사각형이지 않나? 이렇게 색깔까지 다 입히면 이렇게 됐네? 이해되나요? 그렇지, 이거라고. 그럼 최대는 어디 있을까? 우선 좀 푸는 거 좀 이따 하고 이해부터 좀 할게요. 최대는 어디 있을까? 중심에서 조금 더 지나는 지름을 끝점을 하는 요 저 위에 있는 이 점이 max인 A점이 되지 않을까? 여기 맞춰서도 그림을 그린다면 이렇게 정사각형 형성되지 않을까? 응? 또 하나는 이렇게 정사각형 형성되지 않을까? 좀 안 맞다. 이해해주세요. 자, 알겠지? 이렇게 정사각형, 제일 큰 정사각형이 되지 않을까요? 그렇네. 그것도 넓이의 최대값을 물었거든. 넓이라는 것은, 자, 우선 보라색부터 갑니다. 자, 퍼플색부터 간다면 이 AH 거리 계산할 수 있지? HA 미니멈이랄게. 이 점에서 여기까지는 거리가 바로 중심거리 D에서 반지름 R 빼면 되지 않나? 중심거리 O에서 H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R을 빼면 요 거리가 나오잖아. 맞아요. 중심거리는 4였고요. 반지름은 2였잖아. 아, 그럼 2가 되네. 이만큼 길이 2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정사각형의 절반, 특수비라 부르지? 자, 이것도 기본이 안 되는 친구들은 빨리 복습하셔야 됩니다. 이 거리 1, 1대 루트 3대 2, 루트 3에 해당하는 거리가 2라고요. 그러면 1에 해당하는 길은 요 길이가 2잖아. 그러면 요 끝점을 P라고 쓴다면 PH 거리는 얼마예요? 2에다가 루트 3을 나눠준 거 알겠나 이거? 그래서 얼마? 루트 3분의 2가 되는 거 알겠나요? 변의 비는 1대 루트 3이니까. 안 그래요? 그럼 이 거리를 구하려면 요 거리 2에다가 루트 3을 나눠주면 되잖아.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는 얼마 돼요? 한 변의 길이는 PA 거리는 이 거리 두 배잖아. 루트 3분의 4가 되네. 그럼 정사각형 넓이 구하는 건 할 줄 알지? 이것도 외우세요. 정사각형 넓이는 4분의 루트 3 곱 한 변 길이의 제곱이란다. 그래서 4분의 루트 3 곱 한 변 길이가 이거잖아. 루트 3분의 4의 제곱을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지수법칙 3분의 16 약분하면 4. 답은 3분의 4 루트 3이 최소가 되는 거예요. 알겠지? 이게 최소가 되고요. 최대는요. 자, 첫 번째 구했고요. 두 번째는 제일 큰, 제일 긴 A max에서 H까지 거리를 계산할까? HN max까지 거리는 중심거리 D에다가 반지름 R을 더하면 되잖아. 중심거리 4였고요. 반지름 2 더하면 오케이 6이 되네. 이 거리가 6이라고. 그럼 이 점을 P라고 부른다면 요 거리 PH 거리는 얼마가 돼요? 그렇지. 6에다가 루트 3을 나눠주면 되잖아. 루트 3분의 6 유래하면 2루트 3 맞나요? 그러면 한 변 길이는 얼마가 돼요? 여기서 PA 거리는 2배 주면 되니까. 맞죠? 1대 2대 루트 3이거든. 그럼 2배 주면 4루트 3이 될 것이고 정사각형 넓이 마찬가지야. 4분의 루트 3 곱 한 변 길이의 제곱이 되거든. 그 한 변 길이가 4루트 3이니까 4분의 루트 3 곱 한 변 길이 4루트 3의 제곱을 해주면 오케이. 16 곱하기 3이 되네. 약분하면 4, 1은 4, 4, 4, 3, 12. 그래서 12 루트 3. 그래서 최대값, 최소값을 이렇게 둘 다 구해내시면 되겠다. 좋은 문제입니다. 좋은 문제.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